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략가들의 신성민입니다. 오늘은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재개발 사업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재개발 사업하면은 가장 많이 들어가고 싶어하는 또는 투자하고 싶어하는 지역이 어딜까요? 아마도 강남 삼 구라든가 마용성이라든가 한강변 또는 도심권, 여기 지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역들 중에서도 옥석을 가릴 필요가 정말 필요합니다. 같은 용산 지역에서도 같은 강남 삼 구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마용성 지역 중에서도 가격적으로 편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차이가 심하다는 얘기입니다. 즉 양극화가 굉장히 심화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양극화 자체는 전체적인 재개발 시장에 있어서 다 크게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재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정비사업이 몇 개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총 구백사십팔 개의 정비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에만. 그러면은 이 서울시에서 구백사십팔 개의 정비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중에서도 재개발 사업이라든가 재건축 사업은 몇 개나 될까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총 육백구십 개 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신속통합구역이 백팔 개 구역이 있고 또 모아타운 지역이 구십팔 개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재건축이라든가 아니면 소규모 재개발까지 합해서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합하게 되면은 서울시는 총 구백사십팔 개의 정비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많은 정비사업 구역 중에 또는 재개발 사업 구역 중에서 어떤 지역을 들어가면 좋을지 오늘 확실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지역이죠. 강남 삼 구 지역입니다. 강남 삼 구 같은 경우에 재개발 사업을 들어가면 좋은데 누구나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 강남 삼 구 지역 내에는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구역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모아타운도 총 다섯 개 구역밖에 없고 일반적인 재개발 사업도 굉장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남 삼 구를 재개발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 강남 삼 구를 제외하면은 마용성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한강변 그리고 도심권 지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마용성 지역 그리고 도심권 지역, 한강변 지역이 있다면은 어떤 지역이 좋은지, 어떤 지역을 선택을 해서 들어가야 될지 이 부분을 가장 어려워하십니다. 그러면은 가장 먼저 체크해야 될 걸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업무지구 주변 지역으로 들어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업무지구라고 하면은 삼 대 업무지구가 있죠. 어디죠? 강남권, 도심권, 그리고 여의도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즉 지비디라고 불리는 강남권 업무지구, 그 다음에 씨비디라고 불리우는 도심권, 와이비디라고 불리우는 여의도 영등포권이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저는 마곡지구까지 합하면은 서울의 삼 대 업무지구를 다 얘기를 드리고 거기에 마곡지구까지 좀 큰 업무지구를 하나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고 싶어하는 지역 중에 강남권 업무지구, 도심권 업무지구, 그 다음에 여의도권 업무지구, 이 주변 지역을 들어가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러면 이 주변 지역 중에서도 어디를 들어가야 되냐? 바로 지하철역을 따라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굉장히 생소한 말입니다. 지하철, 서울에는 많은 지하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많은 지하철 중에서 업무지구를 통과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지하철 라인이 몇 호선 라인이 있을까요? 흔히들 말을 하면은 뭐 이 호선 라인이라든가 아니면은 황금 라인이라고 하는 구 호선 라인, 칠 호선 라인이라든가 강남권을 통하는 라인이면은 무조건 다들 좋다고 생각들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 업무지구를 지나가는 지하철 노선들은 어떤 노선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삼 대 업무지구 중 가장 중심에 있는 도심권 업무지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심권 업무지구로 한다면은 뭐 광화문이라든가 종로라든가 아니면은 시청 이 일대를 도심권 업무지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도심권 지역을 지나가는 많은 지하철 노선의 점수로 이 순위를 평가한 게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심권 지역을 지나가는 노선 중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고 가장 핵심이 되는 노선은 이 호선 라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일 호선 라인, 세 번째가 오 호선 라인, 그리고 네 번째가 삼 호선, 사 호선 라인입니다. 즉 도심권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지하철 노선은 몇 호선이냐? 이 호선, 일 호선, 오 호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의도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의도권 같은 경우에도 와이비디라고 하는 업무단지들이 잘 형성되어 있고 여기에서 조금 더 넓히면은 영등포 지역까지 굉장히 넓은 업무지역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 여의도권을 지나가는 지하철 노선을 보면은 가장 많이 이용하고 가장 중심이 되는 지하철 노선은 뭐냐면은 첫 번째가 구 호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오 호선, 세 번째가 이 호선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여의도권 지역에서는 가장 핵심이 되는 라인은 구 호선, 오 호선, 이 호선 라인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는 지역이 강남권이죠. 이 강남권 지비디라고 하는 지역은 어떤 노선들이 가장 핵심이 될까요? 첫 번째가 이 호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구 호선, 그리고 세 번째가 삼 호선, 네 번째가 칠 호선입니다. 즉 강남권 지역을 지나가는 지하철 중에서 핵심이 되는 거는 구 호선, 이 호선, 삼 호선, 칠 호선 이 네 개 노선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서울의 삼 대 업무지구라고 할 수 있는 강남권, 도심권, 여의도권을 통틀어 가지고 어떤 지하철의 비중이 가장 핵심적인 지하철인지 순위를 매겨본다면은 첫 번째가 이 호선입니다. 자, 이 호선 같은 경우에는 순환선이죠. 그래서 강남권이라든가 여의도권에서는 조금 벗어나 있지만 영등포권이라든가 아니면 도심권을 계속해서 돌아가기 때문에 이 호선이 가장 업무지구를 많이 접촉하는 중심이 되는 지하철 노선으로 이 호선 라인이 될 거고, 두 번째가 구 호선입니다. 자, 구 호선 같은 경우에는 강남권 업무지구, 그 다음에 여의도권 업무지구를 관통하기 때문에 이 서울의 삼 대 업무지역 중에서 두 개의 업무지역을 관통하는 그리고 지나가는 노선이 구 호선 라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의외로 오 호선 라인입니다. 사람들은 오 호선 라인 자체를 별로 그렇게 좋은 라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이 오 호선 라인이 어디를 지나가냐고 하면은 도심권 업무지구, 그 다음에 여의도권 업무지구, 그리고 강남권 업무지구는 하지만 송파 지역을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오 호선 라인도 마찬가지로 서울의 삼 대 업무지역 중에 두 개의 업무지역을 지나가고 있는 노선이 오 호선 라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서울의 삼 대 업무지구를 지나가는 지하철 노선의 일, 이, 삼 순위로는 이 호선, 구 호선, 오 호선 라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삼 대 업무지구를 가라고 했고 지하철역 주변으로 이렇게 재개발 구역을 보라고 했고 그 지하철역 중에서도 이 호선 라인, 구 호선 라인, 그리고 오 호선 라인을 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압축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삼 대 업무지구라고 할 수 있는 뭐 강남권, 도심권, 여의도권이 있는데 이 업무지구의 핵심 지역에는 재개발 구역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도심권을 한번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을지로라든가 시청이라든가 아니면은 종로라든가 이런 지역을 본다면은 재개발 구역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리고 재개발 구역 자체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 지역도 적습니다. 그리고 강남권을 한번 살펴본다 하더라도 강남 삼 구 지역을 통틀어 가지고 모아타운이 다섯 개밖에 없고 재개발 사업이 거의 없을 정도로 재개발 사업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의도에는 재개발 사업이 없죠. 다 재건축 사업이죠. 즉 각각의 업무지구의 핵심 지역에는 재개발 사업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 핵심 지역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 지역 중에서 지하철 핵심 노선이 지나가는 그런 지역을 살펴봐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심권에서 본다 하면은 뭐 이 호선 라인이라든가 아니면 오 호선 라인이 겹쳐서 지나가는 라인이 있죠. 바로 뭐 신당역이라든가 약수역이라든가 아니면은 왕십리 지역이라든가 조금 더 옆으로 가서는 서울역 주변이라든가 아니면은 공덕역 주변을 보십시오. 그렇게 된다면은 도심권하고 여의도권을 연결하는 그런 지역의 재개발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권 지역하고 여의도권 지역의 주변 지역을 한번 살펴본다고 하더라도 강남권 지역에는 재개발 사업이 거의 없기 때문에 강남권 지역보다는 주변 지역을 한번 살펴본다면은 잠실동이라든가 아니면은 강남하고 여의도권하고 이어지는 중간에 보면은 노량진이라든가 아니면은 당산이라든가 아니면은 영등포 구청역이라든가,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지역 주변 지역으로 보면은 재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는 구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대 업무지구 주변 지역에 이런 지하철 핵심 노선의 재개발 구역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지역의 신축 아파트 가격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 대략 얼마 정도 가는지 삼십 평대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린 강남권이라든가 아니면은 여의도권 주변 지역에서 제가 잠실, 노량진, 당산 영등포구청 이런 지역을 말씀드렸죠. 자, 이런 지역의 삼십 평대 평균 아파트 가격 또는 신축 아파트 가격이 얼마 정도 갈까요? 뭐 잠실 같은 경우에는 삼십억이 넘어가는 거고, 노량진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신축 아파트 기준으로 이십억에서 이십오억대 선에 형성되어 있고, 또 당산이라든가 영등포구청도 마찬가지로 이십억 전후로 아파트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즉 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높은 아파트 가격을 형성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도심권 주변 지역에서 제가 말씀드린 왕십리라든가 아니면은 신당이라든가 약수 아니면은 공덕이라든가 이런 지역의 아파트 가격도 한번 살펴본다면은 평균적으로 왕십리 같은 경우에는 삼십 평대 기준으로 신축 아파트 가격이 이십삼억에서 한 이십오억 선에 형성이 되어 있고, 신당이라든가 약수라든가 여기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이십억대에서 이십삼억대 아파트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그리고 공덕역 주변도 이십억 이상의 아파트 가격이 형성되어 있죠. 지금 현재 삼 대 업무지구를 지나가고 있고, 이 삼 대 업무지구를 지나가는 지하철역 주변에 재개발 사업 구역들이 많은데 이 구역들이 완성이 된다면은 지금 현재 신축 아파트 가격으로 서울 평균 아파트 가격보다 굉장히 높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가격이 하락하거나 떨어질 일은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사업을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지역 선택을 하는데 어려워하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지역들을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린다면은 삼 대 업무지구 주변 지역으로 들어가셔라. 삼 대 업무지구 안에는 재개발 구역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삼 대 업무지구 주변 지역의 재개발 지역을 노리셔야 되는데, 이 주변 지역 중에서 이 호선 라인, 구 호선 라인, 그리고 오 호선 라인 지하철역 주변을 공략하셔라. 그리고 이런 지역들의 평균 아파트 가격은 굉장히 높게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재개발 지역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려워하기 때문에 서울 지역의 핵심적으로 눈여겨보셔야 할 재개발 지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오늘 방송을 준비하였고요. 오늘 말씀드린 지역 중에서도 대부분 양극화가 되게 심합니다. 자, 어떤 지역들은 가격대가 굉장히 높고 어떤 지역들은 가격대가 좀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지역들 중에서 꼼꼼하게 임장을 한번 해보시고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 그러시면은 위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아니면은 아래 고정 댓글에 상담 신청을 하시게 되면은 오늘 말씀드린 지역 중에서도 더 핵심이 되는 그러한 재개발 구역은 어떤 구역들이 있는지, 그리고 많은 이런 핵심이 되는 재개발 구역 중에서 알짜배기 또는 투자성이 굉장히 좋은 재개발 구역들은 어떤 구역들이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들 신청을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를 많이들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오늘 방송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좋은 내용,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